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철 제철 야채인 가지로 가지나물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지는 3개 정도를 사용할 거고요. 양파랑 할로피노 고추를 준비해 주세요. 가지는 반으로 토막을 낸 후에 0.5cm 정도 두께로 썰어 주시고요. 요 가지의 보라색은 우리의 눈 건강에 아주 좋다고 알려져 있는데요. 특별히 몸속에 있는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도 낮춰주고 소염, 항염 작용도 탁월해서 염증으로 인한 만성적 질병 치료에도 도움이 된다고 하네요. 요렇게 썰은 가지에다가 소금 반 작은술을 넣고요. 한 10분 정도 절이도록 할게요. 절이는 동안에 다른 재료들 준비하면 좋겠죠? 양파는 4분의 1쪽을 채 썰어 주시고요. 빨간 할로피노 고추도 잘게 썰도록 할게요. 초록색 할로피노도 그렇게 썰면 되겠죠? 좀 매울 것 같아서 요 초록색 할로피노는 반 개만 사용할게요. 마늘도 3쪽을 다져주시고요. 다른 재료들 준비하는 동안에 가지가 다 절여진 것 같아요. 요렇게 절인 가지는 물기를 짜줘야 되는데요. 요거는 그렇게 꼭 짜지 않아도 되고요. 적당히 물기가 있도록 가볍게 짜주세요. 물기가 요래 어느 정도 남아있어야 볶아놔도 가지가 좀 촉촉하니 식감이 좋대요. 자, 이제 스토브로 옮겨서 볶아보도록 할게요. 달군 팬에 약간의 기름을 넣어주시고요. 양파를 먼저 볶도록 하겠습니다. 마늘도 같이 볶아주면 좋겠죠? 네, 향이 충분히 난 것 같아요. 요래 가지를 넣어주시고요. 양념으로는 간장을 한 큰술 넣어주시고요. 또 조청도 한 큰술 넣어주세요. 그리고 물이나 채수를 반컵 넣어주면 좋은데요. 저는 채수를 끓여놓은 게 있어서 채수를 넣었어요.
다진 고추도 넣어주시고요. 네, 요 가지볶음은 가지를 너무 무르지 않게 볶는 게 요령인데요. 주로 우리가 쪄서 할 때는 물컹하게 해서 하지만은 요런 볶음 요리를 할 때는 약간 살캉살캉 씹히는 식감이 좋거든요. 네, 적당히 잘 익은 것 같아요. 마지막에 볶음깨 한 큰술이랑 들기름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. 요 들기름이 또 가지랑 잘 어울리더라고요. 네, 가지나물 요리가 완성이 됐는데요. 요리 만들어서 식탁에 올려놓으면은 아마 좋은 밥 반찬이 될 거예요. 아, 가지 요리가 이렇게 하니까 참 맛있네요. 이어서 저희 집 텃밭으로 나가봅니다. 이 가지는 두세 그루만 심어놔도 여름 내내 갖가지 가지 요리를 해 드실 수 있는데요. 요런 보라색 색소를 띠는 채소나 과일은 눈 건강에 아주 좋다고 하죠. 오늘 가지볶음 요리는 이렇게 딴 가지를 해봤는데요. 여러분들께서도 가지를 이용한 여러가지 요리 많이 해 드시고 건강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